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특별히 이번 한 주를 보내게 되는데요. 예, 고난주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유월절 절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절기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절기로서요, 어, 영원히 지킬 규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가 오늘날까지도 이 고난주간을 특별히 지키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특별하게 지킬 수 있을지를 함께 영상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아, 무엇보다 이 고난주간에 우리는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린 양을 택할 뿐만 아니라 그 양과 오 일이라는 기간 가운데 함께하게 되는데요. 어떤 어린 양을 택하게 됩니까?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일 년 된 어린 양이죠. 그 어린 양은 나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하여 곧 희생될 어린 양입니다. 그 어린 양을 오 일 동안 간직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간직한다라는 것이 어떤 뜻이죠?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파수하다라는 뜻입니다. 파수하다라는 뜻이 무엇이죠? 주목하여 바라보고, 그쵸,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유월절 기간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린 양을 주의 깊게 바라봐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낸다라는 것은요, 어린 양 예수님을 우리가 주의 깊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의 깊게 바라본다라는 것이 어떤 것이죠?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우리는 각자 나름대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 기간 고난주간에는 특별히 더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데요. 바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하는 시즌인 것이죠. 주님의 길을 예비했던 선지자 세례 요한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바로 예수님을 주목하여 바라볼 것에 대해서 선포했는데요. 이 고난주간을 지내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은 이 세례 요한이 외쳤던 그 음성에 주목해야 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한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과 유월절 기간을 같이 보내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과 만찬을 같이 하시고 이렇게 제자들에게 부탁하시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하시고, 예수님은 유월절 기간 가운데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와 함께 머물러 기도하라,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바로 예수님과 함께 있다라는 것, 예수님을 가까이 한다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기도의 자리에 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이 특별한 시즌 가운데 특별 새벽 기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로 모였었는데요. 아, 올해는 이 코로나와 관련해서 교회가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 집회로 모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개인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더 바라보고 예수님을 가까이하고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는 결단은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오 분이어도 좋고 십 분이어도 좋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조금 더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기를 결단한다면 이번 한 주간 유월절 기간을 고난주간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가 더 깊이 뿌리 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 특별한 한 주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리고 이 한 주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도 더 주님을 찾고 주님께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우리도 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나를 위하여 죽으신, 희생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당신의 사랑으로 이번 한 주 우리의 삶을 충만하게 덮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